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개인회생과 관련된 사해행위 취소, 수계와 관련된 사건입니다. 결론은 좀 황당합니다. 결론은 이제 각하인데, 각하 이유가, 개인회생에서는 채무자 내지 이제 채무자가 수계하게 돼 있거든요. 채무자가. 자기가 사해행위 짓을 해놓고 개인회생 개시 이후에 채무자가 수계를 해야 되는데, 부인권 행사로 변경을 해야 되잖아요. 부인권 되니까. 아까도 이전에 저희가 사해행위 취소와 부인권 판결 많이 읽어드렸을 때 항상 관재인이 수계를 했잖아요. <clears throat> 개인회생에서는 파산관재인이 없죠. 회생위원은 보조참가변이 안 됩니다. 채무자가 수계하게 돼 있어요. 근데 채무자가 객인 거죠. 부인권 행사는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법원에서는 각하를 했습니다. 그럼 그 개인회생은 어떻게 되냐? 개인회생에서는 이 사해행위 취소의 어떤 승소를 전제로 그 가액을 청산가치에 반영 안 하면 그 회생을 인정을 안 해주죠. 개인회생 인가를 안 해줍니다. 판사가. 그래서 안전장치를 마련했기 때문에 뭐 채권자들로서는 큰 불이익은 없는데, 이 판결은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 좀 <clears throat> 웃긴 거죠. 말 안 듣는 거죠. 여기 수계인. 여기 보시면 이제 채무자가 뭐 이것저것 해서 이제 신용카드 채무가 2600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양수했어요. 양도했습니다. 양수. 채권자가. 그래서 원고는 원고 소송 수계인 상대로 양수금 지급을 구하는 지급명령을 신청했겠죠. 그래서 이런 판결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별지목록 기재 부동산에 대해서 이게 이제 모친이 사망을 하고 상속을 원인으로 협의분할에 등기를 마쳤는데, 당연히 이제 원고는 원고를 해야 하는 사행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피고를 상대로 채권자 취소를 제기했습니다. 채무 초과인 상태에서 협의분할하면 사행이죠. 그래서 원고는 소송 수계인은 채권자 취소를 제기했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양도하고 승계 참가하고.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법원은 원고 소송 수계인이 개인회생 절차 개시 결정 후 이 사건 채권자 취소송 절차를 수계하지 않았음에 따라 직권으로 원고 소송 수계인을 소송 수계인으로 정하여 소송자 속행을 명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부인권으로 청구 취지가 변경되는 걸 기다렸는데 안 한 겁니다. 여기 있죠.
그랬더니 결국 이 사건 소는 적법하지 않다. 부적법하다. 왜냐하면 채무자회생법 584조 347조 제1항 406조에 의하면 개인회생 절차 개시 결정이 내려진 후에는 채무자가 부인권을 행사하고 법원은 채권자 또는 회생위원이 신청에 의하거나 직권으로 채무자에게 부인권의 행사를 명할 수 있으며 개인회생 채권자가 제기한 채권자 취소송이 개인회생 절차 개시 당시 계속되어 있는 때는 그 소송 절차는 수개 또는 개인회생 절차의 종료일까지 중단되죠. 이러한 규정 취지와 집단적 채무 절차 처리인 개인회생 절차의 성격, 부인권의 목적 등에 비추어보면 개인회생 절차 개시 결정이 내려진 후에는 채무자가 총채권자에 대한 평등명제를 목적으로 하는 부인권을 행사해야 하고, 참 웃기죠. 개인회생은 채무자가 행사해야 됩니다. 파산관재인이 없으니까. 그리고 회생위원이 있어도 회생위원은 개인회생을 어떤 진행하는 절차에서 법원의 보조인이지 개인회생 채무자 혹은 채권자의 대리인이 아닙니다. 관리처분권도 없죠. 재산에 대해서. 그게 파산관재랑 큰 차이죠. 회생위원이 뭐 보조 참관을 하더라도 수개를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개인회생 개시 결정이 내려진 후에는 채무자가 총채권자에 대한 평등명제를 목적으로 하는 부인권을 채무자가 행사해야 됩니다. 자기가 사행해놓고 자기가 부인권 행사해야 돼요. 모순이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법 규정이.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에 대한 개인회생 채권을 변제받거나 변제를 요구하는 일체의 행위를 할 수 없는 개인회생 채권자가 개별적 강제집행을 전제로 하여 개개의 채권에 대한 책임재산의 보전을 목적으로 하는 채권자 취소소송을 제기할 수가 없죠. 이 법리에 비춰보면 원고에 대한 개인회생 절차 개시 결정 전에 제기된 이 사건 채권자 취소의 경우 법원의 속행명령에 따라 원고는 피고에 대한 청구 취지를 채무자회생법상 부인권을 행사하는 취지로 변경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 변론 종결 시까지 소를 변경하지 아니한 바 원고의 피고에 대한 이 사건 채권자 취소소송은 부적법하죠. 일단 개인회생 절차가 개시됐기 때문에 채무자가 수개해서 부인권 행사로 변론 종결 시까지 변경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개긴 겁니다. 그러니 법원에서는 방법이 없죠. 각하시킨 겁니다. 회생도 어그러지죠. 그러면 결국은 개인회생 재판부에서는 이 사건에서 승소한 금액만큼을 전액 청산가치에 반영, 그러니까 추가로 갚아야죠. 돈. 여기서 지금 얼마입니까? 이게 거의 3천, 그쵸? 청구 취지가 얼마입니까? 2600, 그쵸? 이 부동산 가액이죠. 11분의 2.
이만큼을, 이 가액만큼을 아니면 이 부동산 원상회복하기 전에는 개인회생 인가를 안 해줘요. 나가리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이상한 판결, 이상한 게 아니라 좀 어이가 없이 끝났죠. 결국 법리적으로 딱 끝맺은 겁니다. 감사합니다.